아, 근데 우리끼리만 먹은 거 알면 서운해할 텐데. 음. 아, 원우 선배 어디세요? 아, 지금 다 보고 싶다고 난리예요. 왜, 누구 있냐고? 여기 지금.
오케이, 보험 하나 들어놨고.
선배! 여기요, 여기! 나보다 윗선배가 오면 계산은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돼 있지.
씨발 당했다. 이건 덫이야. 내가 당할 것 같아?
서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. 아, 진, 진짜 선배님 다 보고 싶어요. 예.
이 새끼들이 다 처먹고 나를 몰라?
아.
와, 부장님! 와!
부장님 있으니까 나는 계산 패스겠지?
수지 팀장님, 민규 부장님까지 난 안전빵이야.
뭐 나만 아니면 돼.
내가 이런 상황을 한두 번 겪은 것 같다.
아이고, 아이고 대표님. 아유, 나 가야 될 것 같아. 미안해, 미안해. 아이고, 내일 보자고, 내일 보자고. 아, 갑니다. 지금 갑니다.
그래도 내 위에 수지 팀장님이.
나 집 사기 당한 거 알지?
씨발 안 돼. 시택 쓰지 마.
아, 머리 아파. 아, 씨. 아, 아, 취한다, 진짜. 고기 맛이 엄청 맵다. 이 고추장.